자, 2인 1개조가 돼서 4개조가 2개의 포탄을 다련장포에 제일 먼저 정확 신속하게 장착하는 조가 우리 부대 최고의 영예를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출발선 20m 떨어진 곳에까지 달려가서 단독 군장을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군장 옆에 놓여진 추진제 박스와 탄두 박스를 10m 떨어진 곳까지 운반을 해야 됩니다. 자, 추진제 박스와 탄두 박스를 지금 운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구령팀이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추진제 박스 두 박스와 그 다음에 탄두 박스 한 박스를 자, 10m 떨어진 조립구역까지 옮겨놔야 됩니다. 네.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무게가 엄청나게 무거운 포탄을 지금 병사들이 능숙한 손놀림으로 지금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구령 포반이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상당히 능숙한 솜씨로 지금 탄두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동료들의 열띤 응원 속에서 4개 포반에서 선발된 병사 자, 구령 포반이 제일 먼저 1발을 장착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금강 포반입니다. 금강 포반. 네. 자, 장포에 장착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네. 구령 포반. 네. 첫 번째, 네. 자, 지금 선두는 구령 포반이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포탄. 네, 지금 탄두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막강 포반이 1포탄을 지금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거의 비슷한데 지금 구령 포반이 약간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금강 포반, 네, 지금 탄두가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 네, 자, 지금 탄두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탄두 장착. 네. 자, 거의 비슷한데, 자, 지금 금광과 구령의 지금 각축입니다. 각축.
각축입니다. 각축. 네, 자, 금강과 구룡, 금강과 구룡, 금강과 구룡입니다. 자, 지금 어느 쪽이 더 빨리 될지. 네, 자, 마지막, 네, 환두 장착이 끝났습니다. 네, 자, 갑니다. 네, 자, 갑니다. 네, 자, 과연 어느 쪽이 빠를 것이냐? 네, 자, 구룡이냐, 금강이냐, 구룡이냐, 금강이냐, 구룡이냐, 금강이냐. 자, 지금 구룡이 먼저. 네, 자, 구룡이 먼저 장착을 끝났습니다. 네. 자, 우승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에 대장님 말씀처럼 훈련도 실전같이 하라는 말씀이 계셨기에 저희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휴가 계획 있습니까?
있습니다!
네, 가서 뭐 할 겁니까?
부모님 만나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영예 최고의, 우리 부대 최고의 두 병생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